이런일의 간증 스토리를 시작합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돈이 있으면 행복할 거야. 돈이 있어야 자유로워질 수 있어. 하지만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말을 믿고 살았던 한 여대생의 고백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전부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 안엔 점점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이 간증은 세상 한가운데서 길을 잃었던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기까지의 기적 같은 여정입니다. 그녀는 20대 초반의 평범한 여대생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교회를 다녔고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찬양팀으로 섬기며 매주 토요일마다 새벽 기도에 참여하던 아이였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딸이야. 그렇게 믿으며 자랐던 그녀의 신앙은 대학 입학과 함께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등록금, 생활비, 학원비, 친구들과의 약속, 부모님에게 손을 벌리기엔 미안했고 스스로 벌어보겠다는 결심으로 시작한 아르바이트는 생각보다 녹록치 않았습니다. 새벽까지 카페에서 일하고 학교 수업을 듣고 밤엔 과제와 시험 준비. 그런데도 통장엔 늘 0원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때 SNS에서 우연히 보게 된 문구 하나가 그녀의 눈을 멈추게 했습니다. BJ 활동으로 한 달에 500만 원 버는 비결. 처음엔 호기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녀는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노래하고 이야기하며 웃는 콘텐츠였습니다. 그런데 구독자 수가 늘어날수록 후원이 들어올수록 사람들의 시선이 점점 그녀의 마음이 아닌 겉모습에 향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더 자극적인 무언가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녀는 점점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겉으로는 인기 많고 밝아 보였지만 방송이 끝난 뒤 방 안은 언제나 고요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웃을 때 나는 울고 있었어요. 후원이 많을수록 내 안의 외로움은 더 깊어졌어요. 새벽 2시 불 꺼진 방 안에서 휴대폰 화면 속 수익 그래프를 바라보며 그녀는 혼잣말했습니다. 이게 행복인가? 그리고 어느 날 그녀가 모티브로도 삼고 도움을 받았었던 동료 BJ 한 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 소식은 그녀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나도 이렇게 끝나버리는 건 아닐까?
그녀는 자신이 걷고 있는 길이 점점 어둠 속으로 빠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방송을 켜기 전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낯선 두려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웃으면서 방송을 시작했지만 방송이 끝난 뒤엔 울면서 화면을 껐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그녀는 깊은 잠 속에서 꿈을 꾸었습니다. 어둡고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을 걷고 있었는데 멀리서 한 줄기 빛이 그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 빛 가운데서 낯익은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해롭게 하지 못하리라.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0절 말씀. 그 순간 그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토록 외로웠던 순간에, 그토록 무너졌던 자리에서 그녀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가슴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다음 날 모든 방송 장비를 끄고 컴퓨터를 닫았습니다. 하나님, 저는 주님을 잊고 살았습니다. 돈이 저를 살게 해줄 거라 믿었어요. 하지만 이제 압니다. 진짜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녀는 교회를 다시 찾았습니다. 그토록 오랜만에 밟은 예배당의 냄새, 찬양소리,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마음의 벽을 허물어 내렸습니다. 그리고 작은 결단을 했습니다. 다시 새롭게 살자. 그녀는 새벽마다 교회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무릎 꿇고 아무 말 없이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제 제게 돈이 아닌 믿음을 주세요. 주님이 저의 공급자이심을 믿게 해주세요. 그녀는 근로장학생이 되어 낮에는 학교에서, 밤에는 카페에서 일하며 하루를 버텼습니다. 가끔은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야, 너 예전엔 인기 BJ였잖아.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 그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내 마음이 평안해. 그녀의 손에 쥐어진 건 많지 않았지만 그녀의 마음 안에는 예수님의 평강이 자리했습니다. 학교 안에서도 그녀는 변화되었습니다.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먼저 다가가 이야기했습니다. 나도 그랬어. 근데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셨어. 교수님은 그녀를 성실한 학생이라 불렀고 친구들은 그녀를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 말했습니다. 어느 날 동아리방에서 신입생 한 명이 울고 있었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렵고 학비도 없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그날 번 돈 중 일부를 봉투에 넣어 건넸습니다. 나도 도움받았던 적이 있어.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채워주시더라. 그날 밤 그녀는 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번엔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카메라 앞에서 가짜 웃음을 짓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 아침 조용히 성경을 펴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때로는 여전히 외롭고 때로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단단해졌습니다. 돈은 사라져도 주님은 영원하십니다. 그녀는 지금 한 청년 공동체에서 간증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실패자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어요. 그 간증을 들은 사람들 중 눈물을 흘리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이야기가 바로 그들의 이야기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이 간증은 누군가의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녀가 경험한 회복과 사랑은 오늘 당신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혹시 오늘도 세상의 기준에 묶여 고통받고 있습니까? 혹은 돈, 명예, 관계 속에서 길을 잃고 있습니까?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분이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을 사랑하시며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 이야기는 한 청년의 변화된 삶의 간증이지만 그 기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 간증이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복음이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공유는 복음 전파의 통로입니다. 당신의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오늘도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